아이고, 잘한다.
감사합니다. 뭐라고요? 다 같이 앵콜, 앵콜, 앵콜.
앵콜.
<laughs> 감사합니다. 역시 우리 사천 시민 여러분들이 마음씨가 착하셔서 또 앵콜도 외쳐주셨네요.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 곡으로 앵콜곡 들려드릴 건데요. 그 전에 저희 아버지께서 또 작사하신 빵빵하게 살아보세가 대박 날 것 같아 하시면 다 같이 손머리 위로 하트. 자, 그러면 사천시가 최고다 하시면 한 번 더 손머리 위로 하트.
하트.
자, 이번엔 옆 사람 보면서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옆 사람 보면서 한 번 더 손머리 위로 하트.
전서로 와야지.
여러분, 반대쪽에 계신 분이 못 받으시면 서운하시니까 이번에 한 번 더 반대쪽 보고 손머리 위로 하트.
예쁘다.
감사합니다. 여러분, 하트 서로 주고받으시니까 좋으시죠? 그렇다면 오늘 저를 티비가 아닌 실물로 보니까 어때요, 여러분?
최고다.
예쁜 만큼 손머리 위로 하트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도 박동식 시장님과 우리 시민 여러분, 그리고 늘 함께해 주신 우리 얼씨구 다음표님들 사랑합니다.
하트.